캐틀이 나와? 와, 요새 캐틀 하는 사람 또 처음 보네? 캐틀 룰루? 블리츠각 아니야 이거? 블리츠각이다. 5명 다 끌어도 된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려가면 좀 맞겠다. 쫄았네. Q네. 근데 캐틀 버프 됐나? 왜 나오지? 아, 버프 됐어? 버프 될만하지. 버프 됐으면 나올만하다. 이젠 좀 쓸만하겠네.
퍼스트 블러드.
둘 다 잡아. 노플 노플 노플.
적에게 당했습니다.
모빌 나왔다. 게이득이다 이제.
와, 우리 움직인다.
상체도 잘해주네.
궁극의 댄스 배틀을 준비해라. 블리츠, 드디어 네가 쓸모있겠군.
학살 중입니다.
고향은 같지. 10년이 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떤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운데. 봉풀주로 탈진 든 거 진짜 레전드 인정? 이게 봉풀주의 장점이지. 탈진 아니었으면은 빨려서 좀 위험했다. 그죠?
디스코 거부 모드 활성.
와, 좋았다. 위험했다. 그 무기? 그 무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에코가 봐주네. 아쉽다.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야, 이 맛에 블리츠 하지. 야, 이 맛이야. 블리츠는 이 맛에 한다, 이 말이야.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어 타이밍 좋았고.
그대의 여정은 여기까지고.
그렇지, 그렇지.
강아지들은
오, 좀 피하는데. 에코 조심해.
추진 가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작동 개시. 분위기 세신 스콜 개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코 노궁. 이거 앞에 너무 깊게 있었다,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laughs> 정신 나가버려, 그냥.
전장의 화신.
이건 진짜 블리츠 하드 캐리다.
그대의
블리츠 픽 개쩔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진짜 개빡칠 듯? 아, 아까워. 아, 야! 뭐야 이게? 아니 이게 뭐야? 궁 쓰다, 야 이게 무슨 아다리야? 와, 궁 쓰는 것 때문에 스탑 무빙 지리네 이거 아다리 진짜.
학살 중입니다.
다 잡았다.
적을
아, 리신 깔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제이스 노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갈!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정신 나가겠다 상대방. 아니 블리츠 개꿀잼인데 진짜? 자, 저런 조합에 블리츠 안 할 수 없지. 5명 다 끌어도 되는 조합인데. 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이거 진짜 블리츠 간만에 진짜 재밌겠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